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 2020년 9월 11일 우리 마블 퓨처파이트 V6.4에 대한 라이브 스트림이 페이스북 그리고 유튜브에 공개가 되었는데요. 원래는 제가 생방송을 아침에 켜서 같이 보는 그런 시간을 마련하고자 했지만 또 늦잠을 자버렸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라이브 스트리밍 내용을 같이 보면서 어떻게 업데이트 될지 예상해보는 비공식 대한민국 라이브 스트리밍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는 스칼렛 스파이더맨입니다. 스칼렛 스파이더맨은 기존에 예고됐던 대로 새로운 신규 캐릭터가 나올 것 같은데요. 그럼 스칼렛 스파이더맨이 어떤 스킬이 갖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자, 그럼 스칼렛 스파이더맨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1번 스킬. 이렇게 땡겨서 일단 거미줄을 해서 땡겨주고 뭐 때리는 스킬이 있긴 한데 뭐 별다른 건 없네요. 자, 다음 2번 스킬. 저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근데 전부 다 쳐맞는 스킬인데요. 1번, 2번이 논타겟이 아닌 상태이기 때문에 조금 안정성이 좀 떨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자, 다음 3번 스킬 보도록 합시다. 3번 스킬. 오, 뭐야. 차징인데요? 차징에다가 회복에 침묵에 스턴까지 걸어주는 느낌. 좀 특이하고 거기에 회복이 붙어 있다라는 점, 이 부분도 논타겟이 아니라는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뭔가 전체적으로 스파이더맨의 그 논타겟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없는 느낌입니다. 거기다가 공격형 용포를 갖고 있다라는 점에서 좀 독특하다고 볼 수 있고, 스피드로 나오게 되니까 스피드형 물리 캐릭터로서 나쁘지 않은 공격력은 갖고 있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안정성이 없어 보이긴 하네요. 자, 다음 4번 스킬 보도록 합시다. 4번 스킬. 이렇게 떨어지면서 뿌려주면서 뭐 없죠? 솔직히 뭐 따로 없습니다. 거기다가 방어력 깎기가 있다는 거 정도만 볼 수가 있고, 이것조차도 논타겟이 아니에요. 조금 뭔가 오류지 않나 싶은데 전체적으로 1번부터 4번까지 논타겟 스킬이 없습니다. 조금 많이 특이하네요. 자, 다음 5번 스킬 보도록 합시다. 5번 스킬. 자체 버프에 탱크를 떨구면서, 야, 이것도 논타겟이 아니야? 조금 약간 불안합니다. 일단 화상 데미지에다 자체 버프가 있다라는 정도인데 뭔가 잘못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스파이더맨인데 논타겟 스킬이 1번부터 5번까지 아무것도 없다? 요건 조금 특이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반사라는 옵션을 갖고 있는 스칼렛 스파이더맨인 것 같아요. 그 점에서는 조금 특이한 캐릭터, 약간 PVP와 PVE가 동시에 가능한, 약간 하이브리드가 가능한 그런 캐릭터로 판단이 되네요. 뭐 나와봐야지 알겠지 솔직히. 근데 PVP 같아.
자, 다음은 신규 캐릭터 모비우스인데요. 일단 컴뱃에다가 각성 캐릭터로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한번 모비우스가 어떤 스킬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자, 그럼 모비우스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오, 뭐 특이한 건 없는데 출혈 스턴에다가 쳐맞는 스킬. 그냥 뭐 출혈에다가 스턴 정도 있는 정도. 그냥 1번 스킬 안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2번 스킬 보도록 하죠. 2번 스킬. 오, 모아서, 오, 반각이 있네요. 반각에다 출혈 스킬. 근데 일단은 출혈이 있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얘는 약간 똥냄새가 나는데, 좀 출혈에 대한 느낌을 좀 더 많이 살려줘야 되는 마블 퓨처 파이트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3번 스킬 보도록 하죠. 3번 스킬. 오, 뭐야, 특이한 건데 자체 버프에다가 약간 출혈이 있는 것 같은, 그리고 출혈을 흡수해주는 피흡 같은 뱀파이어 형상의 아이콘이 있는데, 저건 아마 출혈에 대한 피흡이라든지 흡혈이라든지 그런 아이콘인 것 같아요. 거기에다 이제 매혹 스킬까지 걸려있다는 점. 오, 나쁘지 않습니다. 남자 캐릭터인데 매혹이 있어. 자, 그럼 4번 스킬 한번 보도록 합시다. 4번 스킬. 오, 컷인 입고 딱 먹으면서, 오, 좀 특이한데요? 이게 아마 강제 컷인이 있으면서 출혈에다가 논타겟이 근데 없어요. 쳐맞는 스킬인데 피흡 스킬이 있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아까 전에 이 버프 효과가 지워져서 정확히 모르겠지만 아마 3번 스킬의 그 뱀파이어 문양과 함께 연계되는 새로운 그 개념의 스킬 메커니즘인 것 같은데, 약간 흡혈을 하면서 자기 피를 채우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 캐릭터도 별로 논타겟이 없는 모습이라서 좀 약간 흡혈을 통해서 안정성을 확보하는 그런 캐릭터로 생각이 듭니다. 거기다 마비까지 붙어있다는 점이 좀 특이하네요. 자, 그럼 5번 스킬 보도록 합시다. 5번 스킬. Wow, wow, man! 반각의 스턴, 오, 출혈. 오, 좋아요. 일단 굉장히 높은 히트수를 갖고 있고 기절의 출혈까지 반각. 너무나도 좋은 스킬 메커니즘이한데 솔직히 이런 캐릭터가 용포를 들으면 정말 좋거든요. 근데 용포가 없었습니다. 정말 좀 아쉬운데 그래도 나름 PVE 쪽으로는 활용이 가능한 그런 느낌이고, 약간 피흡이기 때문에 뭐 재생이라든지 재련과 연계가 되는 그런 모습이라서 조금 기대는 되네요. 자, 그럼 각성기 보도록 합시다. 각성기. 오, 문나랑 엘사가 나와서, 오, 뭔가 반각 또는 저항력 깎아주면서 히트수 굉장하고요. 좋아요. 히트수 굉장한데요? 오, 맨! 오, 꽤 커요. 무적에다가 반각에다가 스턴에다가 정말 히트수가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엘사 블러드스톤이나 문나이트가 나온 걸로 봤을 땐 아무래도 각성 조건이 엘사 블러드스톤 2tier랑 문나이트 2tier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모비우스 같은 경우에는 PVP보다는 PVE 쪽 계열의 캐릭터가 아닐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흡혈이 세도 실버 서퍼의 반사 데미지나 아니면 타노스의 한방딜이나 아니면 진그레이의 억억 구슬을 맞게 된다면 흡혈 따위 의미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PVE 쪽 계열의 캐릭터이지 않을까 싶네요. 별로 그렇게 성능은 좋아 보이지 않아, 솔직히.
자, 다음은 요번 업데이트의 핵심 테마인 닥터 스트레인지 새로운 유니폼이 나왔습니다. 닥터 스트레인지 새로운 유니폼인 만큼 정말 깔쌈하게 변경됐을 것 같은데요. 그럼 한번 닥터 스트레인지 새로운 유니폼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닥터 스트레인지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오, 요런 식으로 타임 프리징 걸어주면서 접근하면서 그런 느낌이고, 뭔가 데인저룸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의 스킬을 써주는 느낌입니다. 자, 다음 2번 스킬. 오, 뭐야, 반사? 오, 반사가 있어요. 오, 요걸로 PVP적으로도 굉장히 강력해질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회복이 붙어있네요. Wow! Man! 그리고 유니폼 효과에 기본적으로 관통이 달려있는 그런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요것도 좀 체크를 해봐야겠지만 요건 스타 크리에이터 분들이 정리를 해주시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3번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3번 스킬. 오, 뭐야, 직진해서 따라락 따라락. 오, 약간 뭔가 기존의 스킬 메커니즘이랑 또 다른 돌진기를 갖고 있는 닥터 스트레인지인데, 솔직히 요거를 닥터 스트레인지가 기존에는 뭐 5, 4캔 3캔 2, 4캔 3캔 2 이런 식으로 됐는데 저게 어떻게 적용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 특이하게 돌진기를 갖고 있어요. 근데 처맞아. 자, 다음 4번 스킬 보도록 하죠. 4번 스킬. 오, 요건 기존이랑 거의 똑같은 것 같습니다. 타임 프리징 걸어주면서 약에서 레이저를 꽂아주는 그런 느낌이고, 뭔가 특이한 건 잘 없어 보여요. 그리고 기절이 붙어 있다는 점, 그냥 그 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게 PVP적으로 활용되면 무한의 스턴을 넣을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지만 요새 누가 스턴을 맞냐. 자, 다음 5번 스킬 보도록 합시다. 5번 스킬. 와우! 뭐야, 피해 무효와 자체 buff, time freeze. 뭐 달라진 건 그렇게 크게는 없어 보입니다만, 글쎄요, 요게 어떻게 적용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뭐 별로 달라질 것 같진 않은데요? 나 왜 놀란 거야? 그냥 간지가 놀라운 건가? 그냥 약간 요번 닥터 스트레인지의 전체적인 느낌은 뭐 써봐야 알겠지만 그렇게 크게 변화되진 않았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관통기와 반사 데미지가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해 보이긴 합니다. 자, 다음은 도르마무 신유니폼과 새롭게 티어 3로 변모한 우리들의 똥캐 of the 똥캐, 똥캐 dimension의 지배자 도르마무입니다. 도르마무가 3tier가 나올 거라고는 솔직히 예상은 했었는데 요번 메인 업데이트에서 고스트라이더라고 생각했는데 요번에는 도르마무가 먼저 업데이트된 느낌입니다. 그렇다면 도르마무가 얼마나 떡상을 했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럼 도르마무 스킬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1번 스킬. 오, 짜자자. 이펙트만 바뀌고 그렇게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뭐 딴 건 없을 것 같고 출혈이 붙어 있다는 정도. 자, 다음 2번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2번 스킬. 오, 그냥 끌어주는데 반각과 마비와 스턴이 붙어있다. 그리고 화염 피해가 붙어있다는 점이 그냥 반각이 굉장히 짧게 들어간다는 점. 이 점은 좀 괜찮은 것 같네요. 자, 다음 도르마무 3번 스킬 보도록 합시다. 3번 스킬.
오, 행성, 오, 뭐야? 오, 나쁘지 않은데요? 오, 피해 무효화에 지속 데미지를 갈겨주는 그런 느낌. 요거만 봤을 때는 좀 PVE 쪽으로는 생각해 볼 수 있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굉장히 괜찮은 스킬 메커니즘이 아닐까 싶습니다. 과거에는 굉장히 도르마무가 준비시간이 길었거든요. 근데 요번에는 굉장히 뭔가 짧은 느낌이라서 간결하게 캔슬도 가능한 그런 모습으로 변모한 것 같습니다. 자, 다음 4번 스킬 보도록 하죠. 4번 스킬. 오, 반사! 피해 무효화 좋아요. 거기에 반각에다가 지속적으로 주변에게 데미지를 주는 그런 모습. 오, 나쁘지 않은데요. 반사가 있다는 점은 일단 PVP를 간다는 얘기인데, 오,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그럼 한번 마지막 5번 스킬 한번 보도록 하죠. 5번 스킬. 오, 커딘. 오, 자체 버프 있는 듯한 느낌인데요. 오, 침묵에 반각에 지면 데미지에, 오, 나쁘지 않습니다. 저게 반각인지 아니면 저항력 깎기인지는 모르겠으나 자체 버프에다 침묵이 있고, 오, 굉장히 괜찮아 보여요. 거기다가 화염 피해까지 있기 때문에 요번에 그걸 메타가 바뀌면서 화상 피해 또는 이제 뭐 마비라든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요번 신규 캐릭터들은 전부 다 마비라든지 아니면 출혈이라든지 화상 피해를 갖고 있다는 점이 좀 특이하네요. 굉장히 괜찮아 보이는 모습입니다. 자, 다음 3tier 스킬이 공개되었는데 한번 3tier 스킬 한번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죠. 오, 뭐야, 자체 버프에 관통기에다가 회피 무시에, 뭐야? 와, 디버프 뭐야? 맨! 스턴에다가 화상 피해에다가 뭐 별의별 게 다 걸려있으면 이거 볼 수도 없어요. 그냥 뭐 저항력 깎기 속도 저하 뭐 별의별 게 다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인데 뭔가 좀 간결합니다. 너무나도 뭔가 간결한 느낌이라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히트수도 not bad한 것 같습니다. 굉장히 히트수가 빠바바바 올라간 느낌이고, 3명 상대로 247 정도면은 약 100이 조금 안 되는, 좀 100이 안 되는 그런 느낌이긴 하지만 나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느낌으로서는 아무래도 반사 데미지와 디버프를 굉장히 많이 갖고 있고 피해 무효화도 갖고 있는 도르마무라서 부활까지 갖고 있으니까 새로운 PVP 판도가 바뀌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진그레이 기대해라. 자, 일단 요번 라이브 스트림을 통해서 전체적인 메인 테마에 대한 일러스트가 공개되었는데, 호텔 인페르노 주변으로 스칼렛 스파이더맨, 그리고 도르마무, 그리고 닥터 스트레인지, 그리고 옆에 문나이트와 블레이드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무래도 문나이트와 블레이드에 대한 새로운 유니폼, 그리고 각성, 요것들에 대한 것은 아마 추가 업데이트에서 밝혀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데, 요번 라이브 스트림을 쭉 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문나이트 각성은 이미 영상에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영상을 보게 되면은 6번 스킬, 한마디로 각성기가 있는데 요것만 봤을 때 문나이트 3tier가 아니라 원래는 스킬 미리 보기에서는 바로 각성기가 아닌 이상 바로 3tier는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런 것만 봤을 때는 문나이트가 각성기가 있는 각성 초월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문나이트 프리셋을 봤을 때도 엘사 블러드스톤과 모비우스가 나오는 걸로 봤을 때 문나이트 각성 조건은 엘사 블러드스톤과 모비우스 2tier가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드네요. 거기에다가 이번에 공개된 고스트라이더 유니폼만 봤을 때 굉장히 간지가 찰찰 넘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메인 테마에서 고스트라이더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난번 뇌피셜을 씹으린 거와 동시에 고스트라이더 3tier가 추가 업데이트에서 추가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난번에 제가 고스트라이더 3tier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리고 추가 업데이트에서 도르마무가 나올 거다, 도르마무 3tier가 나올 거라고 예상했는데 이것의 순서가 바뀐 게 아닌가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모델링도 잘 빠졌고 조금 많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블레이드에 대한 새로운 유니폼도 있으니까 아무래도 추가 업데이트까지 요번에 거의 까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오늘은 라이브 스트림을 통해서 정말 기나긴 라이브 스트림을 최대한 요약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정보를 최대한 알아보려고 했던 대한민국 비공식 라이브 스트림을 진행해봤는데요. 제가 말씀드리고 제가 유추한 내용이 틀릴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정확한 소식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우리들의 대한민국 스타 크리에이터 두 분, K래시님 그리고 마블키드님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도 이 두 분에 대한 영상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말 정확한 소식을 정말 접하고 싶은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지난번에 첩보 소식을 통한 뇌피셜들, 뭐 도르마무 3T 그리고 고스트라이더 3T 정말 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와중에 도르마무 3T가 나왔다는 점에서 조금 놀라웠고요. 솔직히 다 맞출지도 몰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비우스 그리고 스칼렛 스파이더맨 전부 다 신규 캐릭터 나와서 정말 좋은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어떤 메타 그리고 V6.4에서는 어떻게 마블 퓨처 파이트가 굴러갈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야, 근데 여기서 문나랑 블레이드 나올 거라고 생각도 못했다 나는.